야, 이제 엄마 머니 줄게 알았지? 머니? 니네는 이거 뭐지? 9월달 부터 이거 9월달 10월달 이거 모은 거다 했더니 38불이야 38달러 오케이? Okay? 38달러 그 봉투에 넣어 봉투에 넣어 그럼 로즈리는 봐봐 엄마 다 했더니 39불 39달러 오케이? 39달러 봐1 2 3 3538 39 okay? 39. 안에 넣어. 에피는 <laughs> 여기. 쳐야 한다, 오케이. 집어넣어, 봉투에 집어넣어, 오케이. 그 다음에 우리 어디 는는야 이제. $50. 야, 우리 어디 간다고 있어. Starbucks. 아이, 부스타벅스야 뭐, 뱅크 <laughs> 간다고 은혜. 이거 다돈 집어넣어야지. 이거 니네가 줄 거야? 어? 이건 줄 거. 어, <laughs> 동, 은혜 가서 <웃음> 통장 <웃음> 만든다고. <웃음> 아니, 세이빙 하러, 오케이? 디즈랜드인가, 아 디즈월드 아 가고 싶다며. 아 니희돈 모아. 돈 모아서 가. 난다안 내줄 거야. 알았어? 엄마, 가서, 니밥한번 사고, 너도 밥한번 사고, 넌 스낵 한번 사고, 그 다음에 디즈랜드 가서 너, 너스페니얼 선물 사고 싶은 거 니가 인형 같은 거 사고, 니네가니돈 네 모아서 사라고. 알았어? 현재, 엄마, 응? 아빠는 호텔이랑, 비행기 음. 그것만 해줄거야 나머지 니네가 돈 열심히 어? 음, 말 잘들어 잘 스티커 받아서 돈 모아서 하는거야 지금 당장 못가 우리는 언제부터 지금부터 돈 모아서 언제? 내훈년 2024년 봄방학 때갈거 오케이? 오케이 음. 돈 열심히 모아 알았어? 알았어. 다 집어넣어 Lili, 이제 은행가게 I have more Lili, I have s I have more money than you 쟤네 no concern about the money 야 빨리 집어넣어 집에 내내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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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기, 알았어? 알겠어, 이제 계속 이거, 이거 해, 알았어? So, 야, 이거. 세상에, 공짜 나없어 디즈랜드 가고 싶으면 돈 모아. 세금. 야, 뱅크, 이거, 그냥 이거, 세이빙 해야 어, 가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게 돼 있어. 알았어? 디즈랜드 가면 뭐? 밥한번 사라. 오케이? 스낵 밥. 스낵 싸단 말이야. 비싼 거 하나 사. 너도 밥한번 사? Uh -huh. 넌 스낵? 오케이 okay, 가자 렛츠고안돼왜 싸게 먹으려고 그래 안돼 가자 렛츠고왜 스나크 나 몰라 자 이제 가자 what's c Open up a bank account for these three. Yeah, Check your account. No? Uh oh. great failure today. We, didn't, uh, we weren't able to make a bank account for the kids. Honey, up. We don't have the passport. Oh, just open up the home bank. Home bank. <laughs> home oh, yeah. bank. Okay. All right. Try again. Home bank now. Go Starbucks then. Starbucks. Starbucks. No. No. Crocodile. Crocodile. Yeah. 통장 못 해야지. Okay. 가자. I need chocolate milk or apple juice. We need three. Not jumbo size. The chocolate milk? Mm -hmm. but not regular mm -hmm. Regular size. Don't Have to pay money first. Mm -hmm. I 됐어 이제? 먹어! 깠어! 에피 <laughs> 너는 쉐이크 하면 안돼 oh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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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no. Baba, 뭐 뭐가 있는데 안에 어, 거품. 하나 먹어. 사이좋게. 알았어? 맛있냐? 응 오케이? 이거 먹고 이제 집에 가자. 오케이? 알겠어? Money book. Yeah. just book. So I make a bank. Okay. Well, they collect interest? No I'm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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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make a, you know, the home bank money book. 微스 그 통장. 어, 릴리스, 왕해나. 로즈린, 왕해니. 애플, 왕해소. 자, 봐봐, 너네들. 이거 봐봐. 여기 안에 보면은. 아, 했어. 지난 여름두비 모았던 총 금액이 50%불 루, 릴리는. 알았지? 그래서 앞으로 매달 스티커 줄 거야. 착한 일할 때마다. 스티커 하나당 5 0센트야 그, 여때까지잘 모았지? 또 모아서 너네도 척척 모아서 어떻게 해야 돼? 나중에. 뭐 하려고 이거 하는 거지? 제대로 얘기해. 됐슨나됐으됐 가고 싶어? 너네도 이렇게 모아서 가면은 사고 싶은 거 사고, 밥한번 사고, 너도 밥한번 사고, 에피는 스낵 한번 사고, 왜냐? 요새는 얼마지? 왜? 에 요새는 50, 에이, 나왔어? LP는 22불. LP는 처음 밖에못 모았잖아. 그 다음에 우리도 엄마랑 아빠는 이거 평장 없긴 했어. 원래 이건데. 또 한국 평장이거든요. 하나은행 플러스 알버타 ATV은행 같이 하는데 이거 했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또 하나 더. 하나는 한국 갈 거, 이건 디즈니랜드 갈 거. 이렇게 해서 차곡차곡 한번 모아서 너네도 너네 니네 돈으로 우리도 우리 돈으로 같이 함께 하는 거 오케이? 응 오케이 그래서 엄마도 아빠 플라이트 호텔 어 플라이트 호텔 네네. 티켓 우리가 사고 너네는 밥한 번씩 사고 so, 그 다음에 너네가 원하는 거 그거 뭐 엄마 이거 아까 우리 거 포즈 먹어야 되지 그치 알았어? 한 번씩은 음. 너네들 한 번은 밥 사야 돼 오케이? Okay. 그러면은 우리, 못 만들었지만 포트 아이디 없지만은 홈뱅크 했으니까는 돈을 열심히 모아보자, 오케이? 알았어, 빠바! 빠바! 빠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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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!